네, 안녕하십니까. 자, 지난주에 상승 검색식 나왔던 종목 중에 일단 대원전선이 상한가 들어가고 급등이 나왔죠. 완전 작전주가 움직였습니다. 급등 이후에 횡보하네요. 자, 급등, 횡보하고 나오겠습니다. 그럼 또 가겠다는 거거든요. 대원전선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고, 대양제지 아직 움직임이 없네요. 자, 대양제지, 가온미디어, 제가 동원수산, 한일철강, 한일철강도 급등이 나왔네요. 자, 한일철강도 급등이 나왔고요. 여기 고점 돌파하면서 이 고점 거래 터졌네요. 그다음에 화천기계, 얘는 왜 폭락이야? 자, 이런 건 이제 좀 관심 있게 봐야 되겠죠. 왜 폭락했을까 이날? 이날 21% 화천기계? 이 날짜가 12월 달이네요. 그러면 검색식 이후에 화천기계가 왜 나왔지? 1월달 일봉 얘는 왜 검색식이 잡혔을까? 자, 그래도 이제 세력들 개미 털기 정도로 봐도 되겠네요. 그런 거는 개미 털기 정도도 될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세보엠. 자, 여기까지네요. 자, 일단은 뭐 특별하게 거래가 움직임이 예쁜 거가 있나 보자. 거래가 눈에 띄는 것들이 갑자기 통통통 튀는 거래가 있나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거래가 통통통 튀는 거 없네. 한일철강 정도가 지금 시점에서는 가장 그나마 한 번 더 요거 좀 괜찮네. 가온미디어. 근데 얘가 뭐 하는 회사지? 가온미디어가. 보자. 회사가 뭐 하는지 좀 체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 IT 쪽 뭐 부품일 수도 있겠네요. 대형제지. 맞아. 자, 지난번에는 요때 이제 요런 것들이 화천기계 돈을 좀 못 벌긴 하네. 좀 재무가 좀 안 좋네요. 세부 MEC, 한일철강도 좀 돈을 못 벌고 좀 위험합니다. 돈을 못 버는데 이제 작전이 걸리는 경우가 많아요. 돈을 잘 버는 회사들이 작전이 안 걸리고 돈을 못 버는 회사들이 가지고 놉니다. 돈을 잘 버는 회사들은 투자자들이, 개인 투자자들이 좀 신념을 가지고 투자를 하고, 돈을 좀 못 버는 회사들은 세력들이 장난질을 좀 칩니다. 예. 지난번에 한 시가총액 1,000억 미만으로 했는데 오늘은 좀 시가총액 좀 큰 걸로 한번 가볼게요. 일단 계속 좀 체크하면서 똑같이 주식 가서 파워 종목 검색. 이거 미래에셋 카이로스입니다.
지난번에 뭐 검색식 저장을 안 했기 때문에 없습니다. 자, 일단 대상자를 조금 가격을 시가총액 규모를 이번에 좀 크게 한번 가져가 볼게요. 저번에 너무 작게 해서 지금 안 먹고 있습니다. 제가 클릭 안 했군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 시가총액을 10억, 100억, 1000억, 1조대로 한번 잡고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1조 이상의 기업이 대한민국에 몇 개냐? 190조, 190개네요. 190개. 1조 이상의 기업이 190개입니다. 요즘에 대형주들이 움직이니까 1조 이상인데 이제 정배열로 가야 되겠죠. 근데 배열인데 정배열인데 좀 이제 시작되려고 지금 이제 많이 올라간 것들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시가총액이 1조 이상인데 정배열인 아이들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주가 이동 평균선이 이게 지금 정배열이 잘 움직이니까요. 그렇죠? 자, 5일, 10일, 20일 장기 이동 평균선이 정배열인 종목 검색. 자, 그럼 118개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나 더. 여기서 이제 좀 중장 장기이면서도 단기도 정배열인데 20일 중기도 정배열인, 이게 이렇게 하면 좀 쉽게는 안 나올 거야. 121, 240. 이러면 완전 중장기까지 단기, 중기, 장기가 전부가 정배열입니다. 그러니까 79개로 줄어들었죠. 완벽한 정배열입니다. 이 아이들은. 자, 이동평균 범위 이제 근데 이동평균 범위가 수렴도로 잡겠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정배열이면서도 아직 많이 상승하지 않은, 이격도가 크지 않은 종목들입니다. 아, 한 개밖에 안 나오네요. 단기 채권. <laughs> 자, 4%. 자, 몇 개 나올까요? 아, 두 개 나왔습니다. 휠라홀딩스. 자, 그 다음에 5%. 아, 5%. 자, 6%. 그러니까 지금 주가가 다 올라서 그래요. 6%. 자, 이제 많이 이제 좀 나왔습니다. 6% 이내에 이제 밀집됐고, 그 다음에 시가총액을 조금 낮춰볼게요. 시가총액을 5천억대로. 그러면 좀 더 나올 겁니다. 그렇죠? 12개. 자, 시가총액 5천억 이상이고, 자, 이제 하나씩 가보겠습니다. 이 배열이 정배열이면서 그렇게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은 아이들입니다.
자, 우선 이런 채권들 빼고 NHN 한국사이버결제, 얘는 이미 많이 올라갔죠. 올라갔는데 최근에 밀집이 된 상태입니다. 얘는 아니에요. 광동제약, 오, 광동제약. 이러면 좀 설정을 조금 너무 이격이 크네. 자, 얘네들을 5% 이하로 하고 그 다음에 시총을 조금 낮추겠습니다. 얘를 3,000억대. 이러면 그치. 그리고 좀 더 밀집된 아이로 잡아야 돼요. 너무 좀 이게 큽니다. 자, 디오. 아, 그렇지. 이런 거지, 이런 거지. 그래, 그래. 이런 걸 내가 원했던 거지. 자, 보십시오. 자, 이평선은 정배열이 됐습니다. 그쵸? 이제 거래가 터지기 시작했어요. 그렇죠? 거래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터지고 있고, 241을 돌파 시도하고 다시 지지, M자형 전형적인 세력주 패턴이죠. 급등, 조정, 횡보, 돌파. 지금 이런 현상이 지금 디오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디오가 이제 기술적으로 이제 세력들이 장난을 치는 거죠. 자, 회사는 디오가 뭐죠? 재무제표도 클리어합니다. 오, 영업이익도 증가하고 있네요. 얘가 아마 임플란트인 것 같은데, 그쵸? 임플란트 맞죠? 임플란트. 이게 참, 사회는 고령화 사회로 가니까 임플란트 수요는 계속 늘 수밖에 없어요. 저도 얼마 전에 임플란트 시술을 하고 왔는데 이제 임플란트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치아가 굉장히 좀 약해요. 다른 사람들 비해서 장교 생활할 때도 치아가 너무 약해가지고 하나가 좀 어금니 쪽이 안 좋았고, 지금 최근에도 하나가 안, 그 왼쪽이 안 좋으니까 이제 오른쪽으로만 씹다 보니까 오른쪽이 또 나가고, 또 오른쪽에 씹다 보니까 또 왼쪽이 안 좋아서 또 나가고, 이제 자꾸 이런 현상이 일어나더라고요. 이게 치아가 굉장히 좀 약합니다. 그러니까 탄산 음료 같은 거 먹으면 안 되는데 자꾸 그런 거 먹고 그런 거 좀 지양해야 되는데 좀 잘 안 되네요. 초딩 입맛이다 보니까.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런 회사가 5천억대에서 매출액이 증가하고, 근데 이게 성장주는 아니죠. 얘네들은 약간 안정주죠. 배당은 안 주네. 근데 뭐 미래 지향적으로 장기적으로 먼 미래로 갔을 때는 이런 임플란트가, 오스템 임플란트도 주가가 많이 올라갔죠. 예, 오스템 임플란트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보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오스템, 좀 많이 빠졌네 최근에. 그러니까 이 장기로 봤을 때보다 저는 이제 10,000원대를 오랫동안 지켜봤기 때문에 7,000원 하던 게 지금 80,000원, 10배 이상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2008년, 2009년 이때 90,000원까지 갔다가 또 다시 20,000원 갔다가 지금 또 온 건데, 디온 한번 볼까요?
디오는 와 400원 하던 게 6만원 갔다가 2만원 갔다가 지금 3만원대네요. 그러니까 한 번 더 다시 이 6만원을 돌파할 수 있을까? 그거죠. 오스템 임플란트도 마찬가지. 한 번 더 이런 영광을 글로리한 상황이 올 수 있을까? 예, 근데 좀 보통 이런 시세를 큰 시세를 주는 종목들이 고점 돌파하기가 좀 쉽지 않아요. 완전히 성장주가 아닌 이상은. 예, 기술적으로 얘는 좀 접근해야 될 거고, 단기적으로 뭐 좀 모멘텀이 지금 오스템 임플란트도 그렇고 디오도 그렇고 좀 약간 그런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네요. 그렇죠? 그런 느낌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대시세보다는 1 정도. 삼천리 이제 날씨 풀리면 자전거 좀 타고 돌아다니려나요? 친환경 관련주에서 삼천리 하면 유명한 사람 있죠. 예. 이거는 지금 삼천리 자전거 아니고 이거는 에너지 회사 삼천리 같아요. 가스 보니까 잠깐 그렇죠. 가스 쪽이죠. 그러니까 이 가스에서 번 돈 뭐 삼천리 이만득 조용선님 브랜드 얘는 에너지 회사 쪽 삼천리입니다. 삼천리 자전거 아니네요. 돈을 잘 벌고 있나. 요즘 에너지 관련주들도 국제유가도 올라오고 에너지도 상승하면서 조금 움직임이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기술적으로. 클래시스 좀 바이오 쪽 같은데, 얘는 좀 많이 올랐다가 아직 그래도 다른 바이오주들이 처참하게 빠진 거에 비해서 최근에 그렇게 많이 안 빠졌네요. 그렇죠? 클래시스 바이오 맞나 한번 체크해보자. 이거 와, KTB 스펙이 이렇게 된 거야? 아, 이건 진짜 그러면 진짜 많이 올라간 건데 15,000원이면 2,000원짜리가 이만큼 올라간 건데, 그쵸? 2,000원짜리가 지금 15,000원 올라갔으니까 미친 폭등인 거죠. 클래시스. 예. 광동제약 아까 나 휠라홀딩스 광동제약 요즘에 너무 비타민 종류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광동제약도 저도 예전에 증권사에 있을 때 많이 고객분들한테 추천했던 좀 2,000원 할 때, 소녀시대 광고해가지고 제가 이거 되는데 해서 한 2, 3,000원 하다가 막 8, 8,000원 막 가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이때 제가 근무를 할 때 이때였거든요. 그래서 한 2, 3,000원 하다가 5,000원, 19,000원 거의 10배 정도 올랐죠. 예. 예, 뭐 그런 거죠. 인생이 주식이 다 그런 겁니다. 예, 지금 광동제약이 또 제2의 붐이 나올까? 제가 봤을 때는 저렇게 한번 큰 시세를 줬던 종목들은 잘 안 주더라고요. 다시 저런 글로리한 시세를 잘 주지 않습니다. 예, 역대급 시세를 주는 종목들은 좀 안 주고, 오히려 뭐 얼마 전에 최근에 제 바이오 얘기하면서 많이 얘기 드렸던 게 압타바이오인데, 압타바이오가 이 고점을 돌파하면 더 시세를 줄 거다라는 얘기를 많이 드렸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이 시세가 이 이후에 시세가 매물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완전히 작전 치고 올라간 거예요. 압타는. 그렇죠? 압타가 압타머 기술로 그게 해서 바이오 쪽으로 뭐 이렇게 급나갈 때, 예, 이렇게 급나갈 때, 이때 움직일 때 지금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예상했겠습니까? 아니죠. 그냥 세력들이 밀어 쳐 올린 겁니다. 이런 것들. 네, 그래서 오늘은 뭐 대시세를 줄 만한 그런 업종은 안 걸렸네요. 그쵸? 좀 그런 건 안 걸린 것 같고, 이미 지금 이렇게 밀집형인 종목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워낙 다 많이 올라간 상태라서 얘를 한번 빼버릴까요? 얘를 한번 빼버리고 삭제해버리고 검색하면 좀 종목이 더 나오겠죠? 그 중에서 많이 올라간 게 그래도 디오네. 시간이 좀 있으니까 조금 한번 쭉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디오 많이 올라가는 것들이 지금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조금 뽑아낼 수 있는 것들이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테크니컬하게 좀 이상한지 차트가 좀 이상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야, 아프리카 TV도 진짜 살아있는 게 너무 신기합니다. 유튜브가 있는데. 네오위즈. 요런 건 좀 세력이들이 좀 장난을 치는 거죠. 그쵸? 네오위즈 같은 거는 게임 쪽, GS 리테일, 웹젠, 빙그레, 밀집된 아이들이기 때문에 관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런 아이들은 세력들이 한번 밀집시켰다가 한 번 정도는 장난을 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딱 그 종목, 와, 슈피겐 코리아. 뭔가 가격이 정상적인 가격이 아니라 좀 약간 비이성적인 차트의 움직임, 한섬 이런 것들 보세요. 뭔가 이 움직임이 일반적인 주가의 움직임, 지수의 움직임과 전혀 다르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세력들이 컨트롤 좀 하고 있다가 이제 어느 특정 시점이 되면 한번 쫙 뽑아낼 수 있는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을 좀 잘 보고 있다가 이 좋은 채권 같은 애들을 좀 걸러내는 기능이 있으면 좋겠구만. 아, 좀 피곤하네. 아무튼 오늘은 디오에 대해서 좀 했으니까 디오 조금 특이한 것들, 오, LIG 넥스원, 이런 것들도 좀 움직이네요. LIG 넥스원 방산 쪽 장 빠지면 또 방산주가 또 움직일 수 있어요. NHN 이런 것들, NHN도 괜찮을 것 같은데, NHN 이것도 뭐 크게 무리 없을 것 같고, 몇몇 종목 좀 괜찮나 보이네요. 일단은 좀 등록을 해야 되겠습니다. 쭉 여기 이제 나왔던 아이들을 한번 또 여기다가 한번 싹 사보자기 또, 자, 디오부터 디오, 그 다음에 더존 비전, 얘는 LH 넥스원, N N NH NHN 잠깐만요. 지금 이렇게 하면 지금 유튜브 영상이 NHN, 그 다음에 또 뭐 나왔죠? 녹화가 지금 잘 되고 있죠? 15, 좀 길어지네. NHN, 그 다음에 여기서 G3 BNT, NHN 다음에 G3 아프리카 TV, 네오 위즈, GS D, 그 다음에 웹젠, 빙그레 오랜만이다. 젠, 빙그레, 동원 F&B, S1 우선주는 뺄게요. 농심홀딩스, 삼천리. 우선주를 왜 빼냐면 우선주는 원래 밀집주예요. <laughs> 아무거나 갖고 와도 밀집주야. 그 다음에 유럽, 이녹스 첨단, 이녹스 첨단 소재, 슈피겐 코리아, 롯데리츠. 생각보다 많네. 롯데리츠 빼겠습니다. 저거는 좀 다른 성향이라서요. HLB, 제약, 한섬, 대원제약, 클래시스. 더럽게 많네. 광동제약, 휠라홀딩스. 요렇게 해서 오늘 저장을 해놔야 제가 사무실 가서 볼 수가 있거든요. 여기까지 해놔요. 저장. 저도 공부하고 여러분들도 공부하고 같이 시장은 시장대로 가고 또 이제 시장에서 또 이상한 현상들을 보이다가 조정 보이다가 조정을 잘 버티고 또 이겨내면 또 치고 나갈 수도 있는 그런 아이들로 일단 한번 좀 체크를 해봤습니다. 한번 관심을 좀 GST 이런 것들은 안전하죠. 편안하게 좀 가야 되고.
지금 근데 또 이제 코로나 끝나면 어떤 현상, 또 코로나 이어지면 어떻게 될지 계속 시장은 시시각각 변하니까요. 그런 것들을 다 감안해서 여러 가지로 복합적으로 생각해서 결정을 내려야 됩니다. 주식 투자라는 게 절대 쉬운 게 아니니까요. 다들 좀 진중하게 공부하고, 분산 투자하고, 자기가 가진 현금 위주로 투자를 하고 이렇게 한다면 반드시 장기적으로 돈을 벌 수 있을 거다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주말 푹 쉬시고 공부도 좀 많이 해보시고 한번 하시면 도움 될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